안녕하세요 친구. 좋은 하루 되세요. 채널을 시청하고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산안창호함의 인도 인수 취역식이 8월 13일 경남 거제 대우조선해양 옥포조선소에서 개최됐다. 우리나라 기술로 독자 설계 건조된 역대 첫 3000T급 잠수함인 도산안창호함 K-SS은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SLBM을 장착할 수 있는 국내 첫 잠수함으로 취역식을 갖고 해군에 인도됐다. SLBM 발사 잠수함은 미국, 영국, 프랑스, 스페인, 인도, 러시아, 중국에 이어 8번째다. 독일도 제외되어 있다. 1970년대 박정희 대통령이 자주국방이 시작한 이래 획을 긋는 진전이다. 장거리 탄도탄을 탑재한 것이 핵잠수함 SSBN이고, 원자력으로 추진되나 핵무기를 탑재하지 않은 것은 공격잠수함 SSGN, 원자력 잠수함이다. 강대국의 원자력 잠수함은 모두 핵잠수함이다. 영국도 핵잠수함은 한 척뿐이다. 그래서 핵잠함이라고 하면 오해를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원자력 잠수함으로 부르는 것이 좋겠다. 탄도유도탄을 탑재한 원자력 잠수함은 핵확산금지조약 NPT에 따라 한국이 보유할 수 없다. 이 체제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강고하다. 북한이 1993년 이후 NPT 잠정 탈퇴 선언 상태를 유지하면서 핵개발에 착수. 1994 국제원자력기구 IAEA를 탈퇴하여 사찰을 거부하였다. 2003년 1월에는 NPT를 탈퇴하였다. 핵 비확산 조약과 이를 집행하는 IAEA는 방대하고 집요하다. 한국이 NPT 체제에서 벗어나겠다는 것은 북한과 같이 문명세계에서 벗어나겠다는 것과 같다. 북한과 달리 세계를 상대로 살아나가는 우리로서는 생각할 수 없다. 핵을 탑재하지 않은 원자력 잠수함도 현재로서는 개발할 수 없다. 한미 원자력협정에 따르면 한국은 미국에서 제공받은 원자력 관련 기술과 자재를 군사용으로 전용한 잠수함을 건설할 수 없다는 것이 지금까지의 생각이었다. 그러나 20% 농축 우라늄을 연료로 사용하는 원자로로는 핵을 만들 수 없다. 이 논리로 미국을 설득할 수 있다는 원자력공학 전문가의 견해가 있다. 한국의 공격 잠수함은 미국에 도움이 된다. 세계적으로 임무를 수행하는 미국 핵잠수함이 한국 인근에 상주하는 것이 전략적으로 맞는가? 중국을 상대로 하는 인도태평양 함대의 원자력 잠수함은 큰 보탬이 된다. 한국 해군은 평소에도 미국 해군, 일본 해상자위대와 긴밀하게 협조한다. 이천함이 환태평양, 림팩 훈련에서 퇴역 순양함 오클라호마를 어뢰 한방으로 격침시켜 놀라게 하였다. 미국은 한국에 기대하는 바가 높다. 북한은 말할 것도 없거니와 중국 봉쇄에도 기여할 것이 요청되고 있다.
잠수함은 한 척의 모든 것이 중앙에서 집중 통제한다. 재래식 잠수함도 함장이 중앙 통제하지만 원자력 잠수함 함장은 하나의 핵발전소를 책임진다. 전문가 보좌를 받는다 하더라도 총체적인 판단과 책임은 함장만이 진다. 이것이 얼마나 중대한 책임인 것은 상상이 되지 않는다. 때문에 가장 우수한 장교만이 원자력 잠수함 함장이 된다. 태평양 함대를 방문했을 때 핵잠수함 함장이 이렇게 득에맞면 자기를 소개하고 있었다. 한국은 잠수함에 북한보다 늦게 착수했지만 현재는 앞서 있다. 북한 잠수함이 미국을 위협하기 위해 태평양으로 진출하는 곳은 쓰시마, 소야, 쓰가루 해협 세 군데다. 괌과 오키나와, 하와이를 공격하기 위해서도 여기를 통과해야 한다. 점점점. 한미 양국은 금 4.22, 대한민국 정부와 미합중국 정부 간 원자력의 평화적 이용에 관한 협력협정, 개정협상 타결에 합의하였다. 2010년 10월 시작된 한미 원자력협정 개정협상 과정에서 한미 양국은 11차례의 정례협상과 다수의 수석대표 및 부대표급 협의를 가졌으며, 특히 박근혜 정부 출범 이래 지난 2년간 집중적인 협상을 전개하였다. 이에 따라 금번에 새롭게 개정된 협정은 한미 간 원자력 협력의 큰 틀과 원칙을 규정한 전문과 구체사항을 담은 본문 21개 조항, 그리고 협정의 구체적 이행에 관한 합의의사록과 고위급위원회에 관한 합의의사록 등 두 개의 합의의사록으로 구성되어 있다. 40여 년 전 체결된 현행 협정이 우리나라의 선진적 위상을 반영한 새로운 협정으로 대체된 것이다. 금번 개정을 통해 우리 원전에서 사용된 핵연료, 사용후 핵연료를 안전하게 관리해 나갈 수 있는 다각적인 방안이 마련되었다. 중간저장, 재처리, 재활용, pyroprocessing, 영구처분, 해외 위탁 재처리 등 사용후 핵연료 관리를 위해 우리나라가 앞으로 어떠한 방안을 추진하게 되더라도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구체적인 협력 방식이 협정에 포함되었다. 사용후 핵연료의 안전한 관리를 위해 필요한 조사 후 시험과 전해환원과 같은 연구활동도 우리가 보유한 시설에서 자유롭게 수행할 수 있도록 하였다. 또한 한미 간 공동 연구하고 있는 pyroprocessing 기술에 대해서는 한미 양국이 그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한 협의를 통해 합의하여 추진할 수 있는 경로가 협정에 규정되어 있다. 우리 원전의 핵연료를 장기간 안정적으로 공급하기 위한 방안도 강구되었다. 우리나라에 대해 미국이 원전연료 공급을 지원하도록 규정하는 한편, 장래에 미국산 우라늄을 이용한 20% 미만의 저농축이 필요하게 되면 한미 간 협의를 통해 합의하여 추진할 수 있도록 경로를 마련하였다. 한미 양국과 원자력 협정을 체결한 제3국에 대해서는 우리 원자력 수출업계가 미국산 핵물질, 원자력 장비 및 부품 등을 자유롭게 재이전할 수 있도록 하는 소위 포괄적 장기동의도 확보되었다. 또한 수출입 인허가를 보다 신속히 하도록 명시적으로 규정하는 동시에 핵물질이나 장비, 부품, 과학기술 정보를 서로 활발히 교류하여 원전 수출 투자나 합작회사 설립 등을 촉진한다는 내용도 포함하였다. 이외에도 그간 전량 수입에 의존해왔던 암진단용 방사성동위원소를 국내에서 안정적으로 생산하고 수출할 수 있도록 미국산 핵물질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장기 동의를 확보하였다. 금번 개정의 보다 특별한 점은 이러한 양국의 협력 방안을 규정하는 데서 한 걸음 나아가 이 모든 방안의 이행을 차관급 상설협의체에서 추진하고 점검해 나가도록 제도화한 데 있다. 고위급위원회로 명명된 한미 간 전략적 원자력 협력을 위한 이 협의체는 앞서 설명한 사용 후 핵연료 관리, 원전연료의 안정적 공급, 원전 수출 증진은 물론 핵안보 분야까지 다루는 4대 실무그룹을 산하에 두고 한미 간 원자력 협력 전반을 상시적으로 다루게 된다. 장래의 파이로나 저농축 추진에 관한 사항도 바로 이 고위급위원회를 통해 이루어진다. 한편 금번 개정 협정은 우리 원자력 활동의 자율성을 중첩적으로 보장하는 명시적 규정을 포함하고 있다. 협정 전문에 이례적으로 NPT 당사국으로서의 평화적 원자력 이용 권리를 확인하는 동시에 양국 간 원자력 협력을 확대함에 있어 주권의 침해가 없어야 한다는 내용도 명시되었다. 또한 농축, 재처리 등을 포함한 제반 원자력 활동에 있어 상대방의 원자력 프로그램을 존중하고 부당한 방해나 간섭을 해서는 안 된다는 의무 규정까지 포함되어 있다. 새로운 협정은 한미 간 원자력 협력의 안정성을 보장해야 한다는 측면과 우리 원자력계의 역동적인 발전 가능성도 담아낼 수 있어야 한다는 점을 모두 감안하여 유효기간을 20년으로 대폭 단축하였다. 좋은 하루 되세요. 채널을 시청하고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